부지런한 반지.
저희의 아침 식사는 불닭게티에 토스트입니다. 아침에 카야잼 먹으려고 했는데 곰팡이가 펴가지고 카야잼은 포기하고 이렇게 먹을 거예요.
잘한 것 같아, 어제보다.
응.
그치?
응. 근데 엄청나게 많아.
그러니까. 아침부터 파티.
맛있어?
응. 맛있다. 진짜 맛있네, 이건.
그리고 유자가 제일 좋아하는 모짜렐라 호떡만두도 추가.
맛있는데?
응.
잘 끓였다. 조금 의심했는데 잘 끓였어.
원래 물이 있어야 돼, 짜파게티는.
어. 맛있는데? 괜찮네요, 아침 굉장히. 맛있다. 너무 맛있다, 이거.
그치, 맛있지, 이렇게 먹으니까. 너무 신나신 거 아닌지?
아침 기분이 좋네. 이건 잘 끓이셨네. 저 양반 요리 잘하는구만.
반지, 잘 자고 있었어요? 너무 졸려요? <laughs> 너무 졸려요? 응? 엄마한테 골골송 불러주는 거예요? 아이고 예뻐요. 아이고 예뻐요. 너무 귀여워요 우리 애기. 맹수다 우리 애기 맹수. 반지는 친구들이 가고 엄청나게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. 엄마 손에 기대서 잘 거야? 아니야? 몰라? 응? <laughs> 너무 귀여워. 너무 멋있고 우리 애기 천사. 이모들이 열심히 놀아줬더니 반지가 너무 졸린가 봐요. 귀여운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다락방 가서 잘까요? 그냥 아무 데서나 잘 거야? 다락방 이불을 바꿨는데 반지가 마음에 드나 봐요. 저는 이번에 이렇게 체크 패턴 이불로 침구를 좀 교체를 해줬어요. 원래 하얀 침구를 썼었는데 다락방이 워낙 좀 따뜻한 분위기다 보니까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침구를 바꿨고요. 너무너무 만족합니다. 반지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고양이 세수하는 중. 여러분, 고양이들이 진짜 얼마나 열심히 세수를 하는지 아나요? 고양이 세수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깨끗한 세수예요.
아, 핑크 젤리. 아주 무아지경입니다. 무아지경. 정말 이 엄청난 무릎냥이를 어떡하면 좋을까요? 너무 귀여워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엄마 너무 좋아해. 엄마도 반지 사랑해. 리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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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<laughs> 뭐야?
자리 잡았어.
무슨 일이야 이게? 리치야, 무슨 일이야?
난 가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.
나도. 리치야, 이게 무슨 일이야? 리치야. 머리가 너무 뽀글뽀글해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머리가 너무 귀여워. 진짜 뽀글뽀글해 끝이야. 어떡해?
얘 완전 지금 완전 기대 있어.
아니, 지금 자리 잡았어. 야, 진짜 너한테 완전 폭 안겼어. 지금 너무 행복해 보여. 자, 이제 잘 것 같아. 리치. 뽀글뽀글한 머리 어때?
좋아, 느낌.
아, 귀여워. 발 봐. 너 손에 완전 안착했어, 지금 발이. 친화력 진짜 최강이다, 최강. 간택받았어, 지금. 지금 책을 볼 수 있겠어? 너무 컨셉 아니야? <laughs>
마이카스.
진짜 컨셉 왕이다, 너. <laughs> 너무 컨셉이야. 고양이. 고양이 점 있다, 볼에. 점 있는 고양이. 저희의 와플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와플을 너무 좋아하지만 리치 때문에 못 먹는 사람. 와플. 아, 너무 귀엽다, 진짜. 미쳤다, 미쳤어. 너무 귀엽다. 나 푸들 진짜 처음 만져보는데. 푸들 원래 저렇게 귀여운 느낌이야? 아이스크림 맛있어?
되게 다 먹었어?
맛있어. 만족. 아, 헐, 빵했어, 빵했어.